안녕하세요. 브라운입니다. 또다시 알려드리는 비즈니스 영어 시리즈입니다. 오늘 배울 두 가지 단어는요. Slice and Dice 그리고 Look and Feel입니다. Slice and dice는 음식이랑도 관련된 동사인데요. 얇게 써는 것을 slice라고 하고요. Dice는 깍두기 써는 것처럼 깍둑 썰다를 dice라고 합니다. 근데 비즈니스 그런 회사 상황에서 slice and dice라고 하면은요, 어떠한 방대한 데이터가 있을 때 아니면은 여러 가지 분석을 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을 때 그것을 여기저기 쪼개봐서 생각해다, 쪼개어 분석하다, 쪼개어 생각하다 라고 할 때 slice and dice라는 동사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영어로 된 definition을 먼저 읽어보면은요. Divide a quantity of information up into smaller parts, especially in order to analyze it more closely or in different ways. 정보를 into smaller parts, 더 작은 걸로 divide 해서 analyze more closely, 더 이렇게 가깝게 보는 거죠. 더 이렇게 자세하게 분석을 하거나 아니면 different ways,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는 식으로 분석을 하기 위해서 그 데이터를 쪼개다라고 할 때 slice and dice. 예문을 한번 보면은요. Each network has analysis teams that slice and dice the exit poll information to find a conclusion. 네트워크라고 하면은요, 보통 뭐 SBS, KBS, MBC처럼 그렇게 각 방송국을 보통 얘기할 때 네트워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방송사 하나마다 분석팀이 있대요. 근데 그 사람들은 slice and dice on exit poll. Exit poll은 출구조사, 즉 사람들이 투표를 하고 이제 나왔을 때 그 사람들한테 누구 뽑으셨습니까? 물어봄으로써 만들어진 그 데이터를 exit poll information이라고 하는데 to find a conclusion, 결론을 찾기 위해서 그 출구조사, 설문조사 내용을 slice and dice 하는 팀이 있다고 하네요. 그런 예문이었습니다. 제가 비즈니스 영어편 첫 번째인가 두 번째에서 drill down이라는 표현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데이터를 점점 점점 자세하게 보게 이렇게 단위를 점점 점점 작게 함으로써 더 깊은 걸로 내려가는 것을 drill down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slice and dice랑 drill down을 비교를 해보면요. Slice and dice가 조금 더 큰 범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drill down은 예를 들면 뭐 매출을 분석해보자. 전 세계 매출은 어디였다. 그거를 drill down해서 그럼 미국의 매출은 어땠는지, 미국의 한 주당 매출은 어땠는지, 한 뭐 도시마다 매출은 어땠는지 이렇게 점점 점점 파고 깊게 파고 내려가는 거를 drill down이라고 한다면은 slice dice는 그 drill down 하는 것도 포함이 되는 용어인데 그것뿐만 아니라 좀 이렇게 저렇게 보는 것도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매출을 지역별로도 봤다가 뭐 아니면은 인구 뭐 10대, 20대, 30대로 쪼개서 봤다거나 아니면 뭐 시간대별로 매출을 분석을 해본다거나 그렇게 요렇게 저렇게 different ways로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쪼개 보는 것을 이야기를 할 때 slice and dice입니다. 그래서 slice and dice가 조금 더 큰 범위이고 그 drill down은 그 slice and dice 중에 하나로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으로는 look and feel입니다. Look and feel은 보통 그 웹이나 제품이나 아니면 앱 같은 데서 user interface design을 이야기를 할 때 look and feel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definition을 보면 a graphical user interface and comprises aspects of design including elements such as color, shapes, layout, and typefaces, that's the look, as well as the behavior of dynamic elements such as buttons, boxes, and menus, the feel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색감이라던가 레이아웃 같은 것을 look이라고 한다면은 박스나 배너나 리스트가 얼마나 이렇게 잘 설계돼 있고 쉽게 쉽게 사람들이 찾아 들어갈 수 있는지 그 dynamic behavior가를 fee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되는 방법은요. 우리 새로운 웹사이트가 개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look and feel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거나 we can help you customize the look and feel of the interface for your particular business. 이것은 뭐 웹사이트 같은 거를 디자인해주는 회사가 이제 고객들한테 얘기하는 건 거죠. 우리가 그 너네의 비즈니스 니즈에 맞춰서 look and feel을 customize 해줄 수 있어 라는 식으로도 이야기를 하는 예문이었네요. 그래서 오늘은 쉽게 알아본 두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Slice and dice는 데이터를 요리조리 쪼개봐서 분석해서 어떤 결론을 찾아보고 어떠한 거기서 무언가를 도출을 해내다라고 할 때 slice and dice. Slice dice는 drill down보다는 조금 더 범위가 넓은 표현이라는 점. 그리고 이제 웹사이트라던가 앱 같은 거에 그 user interface, 그게 색감, 레이아웃, 그 다음에 얼마나 이렇게 효율적으로 사람들이 잘 작동을 할 수 있는지 그 user로서 느끼는 그 느낌들을 이야기를 하는 look and feel이라고 한다는 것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비즈니스 표현 가지고 올 때까지 안녕!